브라키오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형이에요. 오늘 105번째로 소개할 공룡은 커다란 볕을 가진 초식 공룡이 보이는군요. 오늘 소개할 공룡은 바로 람베오사우루스입니다. 람베오사우루스는 중생대 백악기 때 북아메리카에 살았던 공룡입니다. 람베오사우루스의 길이는 자동차 2대 정도의 길이, 높이는 어른 키보다 더 높은 높이, 무게는 아시아 코끼리 무게보다는 조금 가벼운 무게입니다. 람베오사우루스의 뜻은 램의 도마뱀이란 뜻인데, 람베오사우루스의 화석을 처음으로 학계에 소개한 로렌스 램의 이름에서 가져와 그런 이름으로 붙여진 것입니다. 저기 람베오사우루스의 무리들이 보이는군요. 어? 두 발로도 걷네요. 람베오사우루스는 네 발로 걸어다니는 공룡이지만 과학자들은 람베오사우루스가 유사시에 뻗은 꼬리를 사용해 균형을 잡아 두 발로 걸어다녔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람베오사우루스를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바로 머리에 있는 볕인데, 과학자들은 이 볕이 파라사우롤로푸스처럼 자신과 같은 종인지 식별하는 용도, 짝에게 과시하거나 구애하는 용도로 사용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볕의 내부가 비어있어 같은 람베오사우루스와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 특유의 소리를 내는 용도로 사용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람베오사우루스가 멀리 있는 먹이를 발견했나 보군요. 람베오사우루스의 두개골을 연구한 과학자들은 이 공룡이 탁월한 시력을 가지고 있어 주변에 있는 포식자를 감지하거나 자신이 먹을 수 있는 먹이를 찾을 때 유용하게 사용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후각과 청각 또한 발달되어 있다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어 어쩌면 람베오사우루스는 세 가지 모두 뛰어난 공룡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람베오사우루스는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람베오사우루스는 초식공룡으로 식물을 먹고 살았는데 입안에 있는 100여 개의 이빨들로 소화하기 쉽게 먹이를 잘게 씹어 먹었고, 자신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먹이일 경우 앞에서 말했듯이 뻗은 꼬리를 사용해 균형을 잡아 쉽게 뜯어먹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람베오사우루스에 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재미있는 고생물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고생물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